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걸이대부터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 여기 한번 한엽 로망 먼저 보실까요? 여러분 요 아이가 여기 그 자구가 소멸이 됐었죠. 재작년에 <laughs> 무름으로 갔는데 이렇게 이제 햇빛에 내놨더니 확실히 광합성을 해서 그런지 이렇게 아이가 성장을 했고요. 예쁩니다. 이 아이는 환엽 로망입니다. 저희 집에 일반 로망이 있는데 이 아이는 또 약간 수형이 다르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요, 로마드라는 다육이거든요. 굉장히 작은 화분에 있었는데 올해는 밖으로 빼지 못했거든요. 최근에 이제 서서히 이렇게 밖에서 달궈집니다. 물 안 주고 했던 아이들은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이 아이는. 예, 그리고 여기 보면 지난번에 이제 요 아이 보시면 로제스타인데요. 지난번에는 이렇게 아주 붉은 자주빛이 아니었는데 요 며칠 사이에 이렇게 자주빛으로 변해서 아주 예쁩니다. 로제스타 한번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여름에 위에 그 상단부가 안 좋아서 적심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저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죠. 그래서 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농원이나 이런 데서는 좀 물관리 잘해서 예뻤는데 제가 가지고 오면서 올 여름에 저렇게 적심을 해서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, 여러분. 레드콘도 이제 최근에 나가서 이런 얼굴을 하고 있고요. 이 레드콘은 작년만 해도 굉장히 예뻤는데 이제 수형을 좀 줄였어요, 여러분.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홍상생수는 뭐 아이고 워낙 이제 몸집이 큰 다육이를 데리고 왔었는데 이 아이는 확실히 이제 얼굴이 좀 지금 풍성해서 그런지 이제 예쁘게 보입니다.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간 시간이라서 다육들이 색깔이 잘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여긴 스타보스 금인데 여러분, 다른 분 보니까 스타보스 금이 굉장히 예쁘던데 저는 이렇게만 크고 있어요, 여러분. 도리어 스타보스는 이렇게 깨순이로 지난번보다 더 물이 많이 들었죠, 여러분. 이렇게. 저쪽에는 헬리아입니다, 여러분. 헬리아도 굉장히 예쁘게 얼굴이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걸이대가 올해가 좀 약간 일기변화가 굉장히 좀 왔다 갔다 했었죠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전혀 그리고 또 일기가 베란다 춥고 이러다 보니까 다육들이 뿌리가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일부 또 다육이 뿌리 상태 확인하고 또 잘라놓은 다육도 있습니다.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. 하루에 하나씩. 이 아라베스크는 아주 여기 보면 얼굴이 더 예뻐졌죠. 여기에 있던 파이어필라를 제가 꺼내서 안으로 들여봤거든요. 한번 안에 들어와서 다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
예, 여러분, 그리고 안으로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예, 여러분, 여기 보시면 여기 파이어필라거든요. 근데 이제 걸이대에 있던 거하고 안에 있던 다육이 한번 비교를 해 드려 볼게요. 묵은 정도가 이제 이 아이가 오래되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통통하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올해 데리고 왔나요? 작년에 데리고 왔나요? 확실히 이제 걸이대 있다 보니까 단수를 많이 올리고요. 확실히 햇빛이 좋은 곳에서는 이렇게 아이가 풍성하게 성장을 해요, 여러분. 그래서 다르죠. 그래서 요 아이들 몸체만 들어도 화분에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뿌리가 얼마나 실한지. 그래서 이렇게 한번 <laughs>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빼봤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샬롯이거든요, 여러분. 이 아이는 이제 예전에 그 초보 때부터 키웠던 그 샬롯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 작아서 이 아이가 샴페인이 요 그 유전인자가 들어있는 것 같지 않나요? 수형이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작은 콩분에 있고, 이 아이는 조금 확실히 화분이 크면 이 아이도 꽤 작은 아이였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컸습니다. 그래서 화분 크기에 맞춰서 다육들이 큽니다. 아무래도 배양토에 문제가 있기도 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화분이 크면 그만큼 큰 것 같긴 해요. 굉장히 순합니다, 이 아이. 그래서 샬롯도 초보 때는 굉장히 많이들 키우시는 그냥 대표적인 다육이기도 해요. 근데 요즘은 영상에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 다육도 아무래도 유행하는 시기가 있어서 그런지 다르죠. 그리고 버건이라는 다육입니다. 여름을 지내보니까 이 아이가 폭염에 강하고 그 다음에 그 습도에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다육이에요. 근데 이 버건은 제가 영상에서 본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천 시민다육에서 예전에 초보 때 데리고 왔던 다육입니다, 이 아이는. 그리고 확실히 이제 <laughs> 그 11월이 이제 가까이 다가오는데, 여러분, 도테랑이 이 아이가 물 반응을 못해서 뿌리를 확인해 보니까 뿌리 상태가 안 좋았어요. 그동안 계속 잘 이제 통통하게 괜찮았었는데 뿌리가 안 좋은 아이들이 하나씩 속출을 합니다. 그래서 잘라서 또 다시 뿌리를 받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같은 도테랑인데 이 아이는 또 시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예쁘게 성장을 잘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확실히 걸이대에 있던 다육들이 뿌리도 건강하고요. 또 이제 크게 몸살도 안 하고 이제 그 건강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아이들, 이 아이는 이 심었던 다육이는 실내에만 있었거든요. 베란다 안에만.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는 이렇게 뿌리 상태가 안 좋았는데 반해서 걸이대 이제 실외기 위에 있었던 이 도테랑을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아주 예쁘게 잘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다육이고요. 그리고 몰겐도, 이 아이도 적심했던 상단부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. 요즘 몰겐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나 요즘 멋있는 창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그런지 옛날 다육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, 여러분.
그리고 두서없이 에케베리아송 모닝듀도 작년까지 굉장히 예뻤었는데 여름에 이제 걸이대 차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퍼지고 이제 달궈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거의 신입처럼 보이죠, 여러분. 이 아이도 2년 넘었는데요, 여러분. 많이 또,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안에서 있다 보니까 이렇게밖에 성장을 못했고요. 마드레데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. 워낙 1번 걸이대에 있다가 제가 시래기 뒤쪽으로 뺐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면 폴리스카이거든요, 여러분. 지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 아이가요, 엄청 이 자구가 컸어요, 여러분. 같이 엄마 따라서 같이 이렇게 모양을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이렇게 좀 자랐으면 좋겠어요, 모든 다육들이. 그러니까 걸이대에 있으면 이렇게 걸이대 나가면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아주 멋지게 자랍니다. 그래서 기분 좋아지는 그런 다육이에요. 이 아이도 가끔 어느 분이 영상에 올리시던데요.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이 아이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그 사이에 자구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서 아주 기분 좋게 합니다. 라인도 약간 진 그 자주색으로 물이 들거든요. 약간 진 붉은색, 검붉은색이라고도 해야 될까요? 좀 지나면 더 색감이 아주 멋지게 들어올 겁니다. 이 아이도. 예, 그리고 이제 마디바 이 아이는요, 3,000원 주고 옆지기가 저희 집 거는 <laughs> 여름 지나고 화상으로 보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 반만 조금 남았던데요. 제가 그건 살지 안 살 거 못 살 것 같아요, 여러분. 근데 이제 이 아이 하나 3,000원 주고 샀다 그래요. 그래서 집에서 적응기 지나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이들 변화된 다육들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날씨가 이제 저녁이 되고 4시 지금 반이 지나가거든요. 쌀쌀해지는데요, 여러분. 또 낮에는 오늘 햇빛은 많이 보여주지 않았어요, 여러분. 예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이렇게만 좀 컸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처럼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